네, 안녕하세요. 보자. 유니티를 위한 C#. 오늘은 반복문입니다. 구디귀신입니다. 네, 반복문은 특정한 동작을 여러 번 수행하기 위한 구문이죠. 네, 일단 반복문, 조건문, 그리고 실제 내용에 대한 수행, 이렇게 세 가지면 이 세상 모든 프로그램을 다 만들 수 있다고 하네요. 어쨌든 반복문을 쓰는 이유는, 따로 쓰는 이유가, 일단 기본적으로 사실 컨트롤 C 해가지고 여러 줄 복사하면 당연히 동일한 작업은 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뭐 console.writeLine 해가지고 뭐 hello world를 100번 치고 싶어. 그럼 컨트롤 C 해갖고 100줄 따다다다 하면은 오케이 오케이, 와, hello world가 100개가 찍혔네, 이렇게 되겠지만, 근데 1만 번 혹은 10만 번, int가 뭐 42억 정도니까 42억 번, 이런 식으로 만약에 진짜 무언가에 대한 수행을 반복을 해야 되면 당연히 코드를 유지보수를 할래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축약해서 짧게 일단 코드를 쓸 수도 있고, 그죠? 동작을 여러 번 수행시킬 수 있는 문법을 반복문이라고 합니다. 일단 while문이 있는데 몇 개 있어요. 몇 개 있는데 그 중에 일단 while문 단순합니다. 조건식 안에 일단 문을 쓰는 거는 되게 비슷합니다. while if 한 다음에 예를 들어 if문 배웠던 거에서 if 쓰고 소괄호 열고, 그리고 코드로 치면 if 치고 소괄호 열고 기타 blah blah 한 다음에 중괄호 열고, 이렇게 이게 이런 식으로도 쓸 수 있지만 요게 이것도 돼요. 뭐 이거, 네. 요게 이런 것도 돼요. if 한 다음에 blah blah 하고 내용 하나 수행 끝. 이렇게 어떤 한 문장이 이제 여기 if 문이라서 뒤에 문장을 종결시킬 수 있는 무언가가 넣으면 되는데, 문장을 종결시킬 수 있는 게 이런 식으로 여러 문장을 넣기 위해서는 요 중괄호가 들어가거나 혹은 한 개의 문장만 넣고 싶어. 그럼 이런 식으로 써도 상관없습니다. 그러니까 요 콜론 같은 세미콜론이 문장을 종결시키는 그 구두점이라고 해야 되나? 네, 그런 건데 여기에 이런 식으로 해갖고 놓으면 딱 여기까지, 여기 물결 3개 있는 것까지만 딱 수행을 하고 끝나요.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이 가능하긴 하나 이게 실수를 할 수가 있어서, 생각보다 많은 실수를 유발할 수가 있어서 개인적으로 이렇게 쓰는 건 그렇게 좋아하지 않고 무조건 중괄호를 넣는 편입니다. 어쨌든 이런 식으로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에 있는 이름이 뭐 어떤 거든 if든 while이든 뭐든 나발이고 간에 대체로의 문은 표현할 때 해당 문의 이름, 이름 그리고 뭐 식, 뭐 식을 평가하든가 말든가 뭐 그거는 얘네가 뭐 하는 건데, 어쨌든 식에 대한 걸 내용을 수행을 하고 여기 중괄호 안에 실제 본문을 수행을 하게 되겠죠. While문도 마찬가지입니다. While문은 당연히 while이니까 이름에 while을 넣고 식을 넣는데 보통 이제 조건식이라고 표현을 하죠. 여기서 뭐뭐 뭐뭐 아무튼 blah blah 해가지고 내용을 채웁니다. 여기에 while문은 근데 반복문이었죠. 반복을 시켜야 돼. 그래서 그 조건을 어떤 식으로 놓냐면 여기 blah blah 안에 있는 내용이 참일 때까지 true이기만 하면 무조건 이 중괄호 안에 있는 내용을 수행을 합니다. 아까 말했지만 이런 식도 되긴 해요. blah blah가 돼 있고 이런 식으로 blah blah blah. 자, 이렇게 되면 물결 3개가 물결 2개가 무언가 참일 때까지 돌아주세요 라는 뜻인 거죠. 근데 위험하니까 되도록이면 이런 형태로 쓰는 걸 조금 추천을 하고요. 그러니까 중괄호 따로 써서. 자, 아무튼 그래서 여기 안에 있는 내용이 true일 때까지야. 그러면 int에는 10 넣고 int 뭐 이런 식으로 넣고, 자, a가 0보다 클 때까지 돌려주세요. 그래서 지금 10이죠. 만약에 이걸 돌리면 a는 양수 이렇게 되고 여기다가 a까지 출력을 한번 해볼게요. 자, 뭐 대충 이런 식으로, 아이고, <clears throat> 뭐 이런 식으로 넣고 실행을 해보면 예를 들어 console.writeLine 다음에, 네, 나중에 언제 할 거예요. 무한 루프라고 하면 이게 계속 돌아요. 아까 그러니까 식이 참일 때까지 a가 10, a보다 0보다 클 때까지죠. 그러면 a의 값이 어쨌든간 현재 변화가 되질 않죠. 변화가 되질 않아요. 지금 a가 10이야. a는 10이네. 그리고 여기에 자, a가 0보다 클 때까지 크면, 아니 크면, 네, 클 때까지 크면 여기를 돌아주세요. 뭐 정확히 이 중괄호 아니죠. 이게 그래서 계속 돌게 되죠. 그래서 while문 같은 경우는 안에 이 조건을 탈피할 수 있는, 어떻게든 피할 수 있는 그런 형태의 코드를 꼭 넣어줘야 돼요. 그래서 빼기 빼기 a 이런 식으로 해서 1을 빼주세요 라는 거죠. 이게 전이연산자로 1을 감해주는 효과가 있죠. 자, 뭐 이거 아무튼 이렇게 쓰면 이제 실행을 해보면 10, 9, 8, 7, 2, 1 해서 1, 0이 만약에 되었어. 여기서도 1을 뺐을 거 아니에요. A가 1일 때 딱 1을 뺐어. 그럼 0이 되죠. 그러면 자, 여기서 다 이제 보면은 자, 해갖고 계속 뭔가 찍었고 1이야. 1이면 0보다 크죠. 그럼 여기서 1을 일단 찍습니다. 근데 빼기 빼기 A, A에서 1을 뺐어. 그럼 A가 0이 되었어요. 그러면 다시 이런 식으로 왔을 때 체크를 하면 A가 0보다 크진 않죠. A는 0이니까 같으면 같은데 크진 않기 때문에 여기를 벗어나서 여기로 오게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서 조금 더 보게 주면 write line 해서 반복문 끝. 이런 식으로 실행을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그래서 19871 반복문 끝. 이런 식으로 찍히는 거죠. 자, 클 때까지니까 만약에 같을 때까지면 이렇게 0까지 찍히게 됩니다. 한번 쳐보세요. 자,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while문은 여기 안에 있는 조건이 참일 때까지 여기 안에 중괄호로 싼 내용을 수행을 해주세요. 이런 식의 구문이고요. 꼭 이 while문 안에 이 조건을 어떻게든 뭐 다른 형태로든 조건을 이제 뭐랄까 조건을 뭐랄까 그러니까 탈피할 수 있는 이런 구문을 넣는다거나 아니면 이따 나중에 브레이크를 배울 건데 아니면 여기다가 이걸 무한히 돌려. 예를 들어 조건 이게 여기 있는 거는 true나 false의 값을 넣을 수가 있어요. while문 안에. 그래서 true야 띵. 그럼 정말 무한히 돌게 됩니다. 무한히 도는데 if a가 0, 아니, 0보다 클 때가, 아니, 0보다 크게 아니라 뭐 0보다 같거나 작다면 break 그리고 뭐 빼기 빼기 a 뭐 이런 식으로 넣을 수가 있긴 합니다. 그러니까 break라고 해서 중간에 어쨌든간 이 while문이 조건이 만족을 했어. break라는 게 문장이 일단 실행이 되면 무조건 무조건 바깥으로 나오거든요. 이따가 다시 나오긴 하는데 간단하게. 그러니까 while문 안에는 그래서 특정한 조건이 만족하면은 break를 써서 이 구문 안에 있는 걸 바깥으로 나오게끔 만들거나 break를 써서 아니면 아싸리 조건을 만족시킬 수 있도록 무언가를 수행을 해주면 됩니다. 네, 이건 근데 무조건 필요하죠. 아까 봤지만 그냥 정말 무한히 돕니다. 무한히 돌아요. 아이고, 정신 나갔네. A가 0보다 클 때까지. 뭐 이런 거죠. 그러니까 무한히 돌기 때문에 무한 루프에 빠지지 않도록 그것만 주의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사용은 그렇게 어렵지가 않죠. 일단 이거 여기 예제는 args가 뭔지 모르니까 요거는 건너뛰시고 방금 전에 보였던 그거를 한번 타이핑을 해보세요. do while문입니다. do while문은 while문과 똑같은데 다른 게 하나가 뭐냐면 무조건 한 번은 실행이 됩니다. 무조건 한 번이 실행이 돼. 일단 이건 코드가 조금 어렵네. 그러니까 여기서 일단 간단하게 해볼게요. 자, 이걸 do while로 바꿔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이건 일단 냅두고 비교를 한번 해봐야 되니까요.
자, 그리고 do while문 일단 do 쓰고, 약간 쓰는 게 약간 복잡해요. Do 쓰고 중괄호 열고 while 그리고 소괄호하고 맨 마지막에 세미콜론. 근데 여기 안에 이제 조건을 판별할 수 있는 내용이 들어가고요. 여기 안에 내용이 들어가야 되고, 뭐 예를 들어 뭐 true일 수 있겠죠. 뭐 이러면 이것도 이게 이제 무한 루프인 거예요. 자, console.writeLine. 아니 뭐 이거 똑같은 거 그냥 보사를 뜨죠. 자, a는 어차피 숫자가 여기 있으니까요. 쓰는데 문제가 없고, 마찬가지로 a가 0보다 클 때까지 숑. 아이고, 빼기 빼기 a를 안 했네. 자, 빼기 빼기 a 뿅. 자, 일단 거의 똑같죠. 완전히 똑같죠. 방금 전에 내용이랑 완전히 똑같아요. 예. 완전히 똑같은데 뭘 어떻게 해야 달리 보이느냐면, 자, 만약에 여기서 a가 0일 경우라고 칩시다. 0. 만약에 0이다. 만약에 0이야 a가. 그러면 이 while문 같은 경우는 a는 0이네. A가 0보다 크지 않구나. 바로 나오는데, do while문 같은 경우는 일단 실행을 합니다. 여기 내용은 일단 실행을 하고 빼기 빼기 a가 됐네. 그럼 a는 마이너스 1이겠죠. A가 0보다 크지 않게 되면 바로 이렇게 벗어납니다. 자, 그럼 console.writeLine으로 여기서 a를 찍어볼까요? 아까 마이너스 1이 된다고 했죠? 실행을 해볼게요. 짠! 자, 여기서 이제 조금 더 보기가 잘 안 좋으니까 do while 여기다가 do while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한번 해볼까요? 뿅. 이 while문과 do while문은 이런 형태의 차이가 있어요. do while문은 어쨌거나 저쨌거나 한 번은 무조건 실행을 하게 됩니다. 이 내용을, 이 안쪽에 있는 내용을. 그래서 이런 특징이 있는 경우는 그냥 do while문 쓰시면 되고요. 아니면 이제 while문과 for문을 선택해서 쓰시면 돼요. <coughs> 이제 다음이 for문입니다. 자, for문. 일단 for문은 쓰기, 아니, 보기에는 조금 뭐랄까, 진짜 while문보다 아주 조금 더 복잡한데, 어떤 면으로 봤을 때 while문을 조금 더 축약한 느낌의 문장, 그 문이고요, 구문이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여기에 초기화 관련된 내용, 그리고 조건식, 이제 while문 true false 해갖고 무한 루프를 돌리네 마네 하는 부분이 두 번째 내용. 그리고 그 세 번째는 증감식. 이게 while문 같은 경우 봤을 때 어쨌든 간 이 안쪽에 i 뿔뿔이든 뭐 i 마이너스 마이너스든 뭐든 지지고 볶든 i든 인덱스든 뭐 특정한 숫자를 증가를 시킨다거나 감소를 시킨다거나 뭘 한다거나 만다거나에 대한 조건이 어쨌든 간 들어간단 말이죠. 쭉쭉 해서 넣었는데, 그렇게 뭔가를 숫자를 증가시키고 감소시키는 경우가 너무 많아. 생각해보니까 해보니까 너무 많은 거죠. 그래서 아싸리 임시 변수, 아니, 여기다가 변수를 하나 써서 i가 0이고 0이 0이 이 길이 될 때까지 돌아주세요. 그리고 이 문장이 실행되면 하나를 올려주세요. 그러니까 약간 어차피 while문에서 애지간하면 넣어주는 형태의 그런 내용들, 뭔가 인덱스를 뭔가 그러니까 캐릭터를 10마리를 돌 거야. 그럼 0번부터 9번까지 대충 돌게 되겠는데, 그럼 0번부터 9번까지 쭉쭉쭉쭉 돌 거야. 그러니까 뭔가 개수의 상한과 하한이 정해져 있고 그 안에 있는 걸 전부 다 돌려. 그런 일이 너무너무 많으니까 아예 이런 식으로 그 문법으로 만들어 둔 거죠. 이거는 재밌는 게 다 비워줘도 상관은 없습니다. 다 비워줘도 상관없는데 여기 만약에 여기는 초기화, 여기는 증감 쪽이죠. 근데 얘가 만약에 비워졌으면 그냥 얘는 무한 루프인 거예요. 네. 뭐 아무튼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일단 수행은 이런 식으로 돼요. 만약에 딱 for문이 일단 처음 딱 들어오면 int i라는 놈을 만들었네. 0으로 초기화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바로 조건 체크를 해요. 이 i가 무슨 거의 길이보다 작다면 실행을 합니다. 쭉 실행을 하고 쭉 문장 끝났죠? 뿅. 그럼 1로 들어와요. 그래서 i를 1로 증가를 시켜요. 그리고 다시 한번 체크를 해보고 어? 또 아직도 작네? 실행 슝 플러스 1 그럼 3 저거 0, 1, 2 두 번 2가 작네? 실행 3, 4, 5 뭐 이런 형태로 수행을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 간단하게 보면 자, for int i는 0부터 해가지고 보통 i를 쓰는 이유는 관용적인 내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뭔가 이유가 있어서 그렇진 않아요. 근데 이유가 있어서 그렇진 않으나 정말로 많이 사람들이 I, J, K, 그러니까 for문이든 while이든 여러 개를 중첩해서 쓸 수가 있는데 그럴 경우에 I, J, K 뭐 이런 형태로 정말로 많이 씁니다. 그러니까 자기 멋대로라기보다는 뭐 사실 그렇게 써도 상관없는데 특별한 이유가 없다라고 하면 그냥 int i, j, k를 쓰는 게 좀 무난할 것 같아요. 얘를 실행을 해보면 0부터 9까지 찍히고 a에 대한 값이 찍히고 끝났죠? 네, 이렇게 됩니다. 쓰기가 조금 while문 대비 조금 불편할 수 있는데 불편한가? <laughs> 글쎄, 어쨌든 문법은 그냥 쓰시면 되고요. 그냥 써보면 쓰다 보면 타면요, 그냥 하나도 복잡하거나 하나도, 하나도 어렵지 않고요. 그냥 요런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워낙에 어디부터 어디까지 반복을 해라 요런 내용이 너무 많으니까 따로 문법 구문을 이렇게 따로 만들어 놓은 거죠. 편하게 쓰라고. 그런 내용의 for문입니다. 자, for each는 일단 지금 배울 내용은 아니고요. 일단 내용은 써놨는데 IEnumerable이 맞을 거예요. 맞나 모르겠다. 맞을 겁니다. 아무튼 enumerable이 아니면 enumeratable 뭐 아무튼 요런 형태 인터페이스, 정확한 이름이 아닌데 나중에 다시 나올 거예요. 예. 그거 그냥 적당히 써놓고 아까 확인을 해보니 깜빡했네요. 어쨌든 이 열거를 할 수, 열거라는 건 처음부터 어디까지 돌린다 그런 내용인 건데 그 인터페이스가 있어요. 그 인터페이스를 상속받은 객체에 걔가 갖고 있는 요소들을 훑을 수 있는 형태의 문법이 for each예요. 그래서 사실 우리가 근데 그냥 공부 조금 안 하고 뭐 대충 쓰기에는 사실 요거지. 뭐 배열이나 리스트나 dictionary를 뭔가 처음부터 끝까지 돌려준다 뭐 요렇게만 하는데 정확히는 요 인터페이스는 인지는 모르겠고요. 그 인터페이스를 상속받은 그 객체에 대한 내용을 처음부터 끝까지 돌려준다. 뭐 요런 형태의 문법입니다. 근데 for each 지금 쓰기에는 지금은 뭐 배열도 몰라. 리스트가 뭐야? dictionary는 뭔데? 요렇게 되니까 요거는 나중에 배우게 될 겁니다. 브레이크는 아까 그 while문 할 때 잠깐 나오긴 나왔는데 브레이크가 만약에 수행이 되면 해당 반복문을 바로 탈출을 해요. 보면 아까 while true네요. while true면 이게 무한이겠죠. 계속 어쨌든 반복이 될 거야. 근데 뭘 했어? readline이에 console readline을 문자열을 받았어. 입력을 받았습니다. 입력이 만약에 없으면 브레이크, 없으면 이 while문을 나가주세요인 거예요. 요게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그래서 브레이크라는 건 어쨌든가 while문이 아니라 while문뿐 아니라 그냥 반복문 안에 있으면 브레이크가 만약에 수행이 됐어. 어떤 식으로든 수행이 됐으면 바로 while문을 벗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의미 없이 만약에 여기서 예를 들어 의미 없이 그냥 브레이크를 예를 들어 썼어요. 정말 의미가 없죠? 그러면 수행되는 걸 볼까요? 바로 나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한 번밖에 안 찍혀요. 뭐든 나버린 이 조건식이라는 게 의미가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딱 실행됐고 실행됐어. console write하면 i가 0이네. 0이 찍혔어. 근데 브레이크네? 바로 나와서 여기를 가는 거예요. 네, 그런 형태가 됩니다.
그리고 continue. Continue는 break랑 비슷하긴 한데요. 조금 다른 게 continue 이후가 실행이 안 되고요. 바로 조건 체크하는 부분으로 가요. 만약에 자, 여기서 본다라고 하면 while문도 일단 수행 방식은 똑같아요. 자, int i가 0이네. I가 체크를 해봤어. 근데 이건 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길이가 한 10이래. I가 당연히 0이니까 10보단 작죠? 그러면 또 체크를 뭐를 하네요. If 와, 어쩌고저쩌고 해서 이거면 continue래요. 뭐 근데 이거였어 만약에. 그러면 이거였으면 continue. 그럼 바로 일로 뜁니다. 그래서 체크. 근데 아니야. 그럼 내용을 수행을 하고요. 슝 왔다. 근데 뭐 또 얘야. continue. 이런 식이 돼요. 여기서 지금 마우스 포인터를 했으니까 조금 보기가 헷갈렸을 건데 continue는 이런 겁니다. 예를 들어 이런 거죠. 자, 아이고, console.writeLine으로 i를 찍고 싶어요. 찍고는 싶은데 나는 짝수만 찍고 싶어. 그랬을 때 if i를 홀수야. 만약에 홀수면 continue를 해주세요 가 되겠죠. 그러면은 0 찍히고 2 찍히고 4 찍히고 6 찍히고 띠까띠까 해갖고 8까지 찍히겠네요. 짠. 네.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조건이 만족을 했어. 그러면 여기 안에 실행이 되고 여기 안에 실행이 되면 continue가 실행이 됩니다. continue가 실행이 됐다는 건 얘가 포함된 현재 있는 반복문을 바로 밑에 있는 내용을 수행을 안 하고요. 바로 여기로 뜁니다. 바로 뛰어서 체크하고 체크하고 그래서 밑에 있는 내용을 실행시키지 않게 만든다 가 이제 continue의 기능인데 while문 쓸 때는 조금 주의를 하셔야 되는 게 만약에 while에서 아이고, while true야. 아니, while true 말고 아니, true라고 하죠. 아이 그래. A가 10보다 작을 때까지 A가 10이고 10보다 작을 때까지, 아니 0보다 클 때까지라고 했군요. 0보다 클 때까지 빼기 빼기 A야. 근데 방금 전처럼 만약에 console.writeLine을 A를 찍고 그 다음에 if A가 홀수면 continue를 했어. 그러면 뛰긴 뜁니다. 근데 이건 일단 어떻게 뛰냐면 10이야. 크네? 10을 찍었죠? 홀수 아니죠? 그러면 9가 됐죠? 뿅! 9는 A가 당연히 9니까 0보다 크죠? 찍고 9 찍혔죠? 9는 홀수네? 9네? 이런 식으로 무한반복이 됩니다.
그죠? 그래서 continue가 만약에 while문 안에서 쓸 때는 조금 주의를 하셔야 돼요. 어쨌든 continue는 요렇습니다. 그리고 goto문인데 이걸 요거는 레이블이라고 하는 문법이 있어요. 일단 해당 레이블로 흐름을 강제로 이동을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보통 뭐 그 책에서 보면 스파게티 코드가 되니까 쓰지 말라 뭐 이런 형태로 씁니다. 예, 이런 형태로 표현되고요. 이게 진짜 스파게티 코드라는 건 되게 네이밍이 되게 좋은데 이게 요거를 일단 한번 보고 간단하게 보죠. 자, 실행이 됐습니다. 메인 함수가 실행이 됐고 int i가 0이래. go to check, 체크로 갑니다. 체크라는 레이블을 찾아서 가요. i가 0이었죠. 그리고 나서 이제 밑에 거부터 실행이 돼요. 근데 만약에 i가 이거보다 만약 작아, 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arg length가 10이라는 숫자가 나왔어요. 그러면 i가 0이니까 당연히 작죠? go to loop로 갑니다. 슝. 그럼 루프부터 console write line에 argr를 해갖고 뭔가 찍어. 그 다음에 또 밑으로 들어와서 체크, 루프, 체크, 루프. while문을 이런 형태로도 쓸 수가 있긴 한데 지금 코드가 완전 보기 힘들죠. 완전 보기 힘들죠. 너무 힘들죠. 이거는 정말 정말 끔찍합니다, 사실. 그래서 goto문은 진짜로 한 함수 안에서도 되도록이면 뭔가 한 함수 안에서 한 개만 쓰는 느낌으로 그런 식으로 하시고요. 뭐 2중, 3중 for문이나 if문들이 되게 복잡하게 얽혀져 있으면 이게 특정한 변수를 써야 돼요. 그렇지 않고서는 한 번에 탈출이 불가능합니다. 네. 근데 그거를 그래서 goto문을 써서 해결할 수는 있는데 예제로 하기는 조금 애매한 것 같고요. 한번 보자. 뭐 예제를 하는 건 되게 애매하지만 뭐 예를 들어 int 0 j 10 뿔뿔 j 뭐 이런 식으로 하고 그 다음에 console.writeLine은 i 곱하기 곱하기 j라고 합시다. 그랬을 때 만약에 제가 사실 뭐 그냥 0부터 40까지 뭔가 찍고 에이, 뭔가 아무튼 이거를 하는데 A와 I와 J에 대한 뭐 I랑 J가 if I 곱하기 J가 100보다 크면, 아니, 100보다 클 수는 없구나. 한 40, 50보다 크다라고 할까요? 그러면 브레이크를 하고 싶다 라기보다 내가 원하는 동작은 그냥 여기로 가고 싶어요. 여기로. 네, 여기로. 그러니까 반복문 끝을 바로 찍고 싶어. 자, 그랬을 때, 자, 브레이크를 만약에 여기서 이런 식으로 쓰면 요 브레이크는 얘만 벗어납니다. 얘만. 그래서 당연히 그 다음 for문은 이렇게 돌아서 다시 실행이 돼요. 다시 실행이 되고 50보다 크면 브레이크. 뭐 아무튼 그래서 수행 자체가 되게 괴랄하게 들어가겠죠. 그래서 내가 원하는 건데, 자, 일단 뭐 찍어볼까요? 뭔가 숫자가 아무튼 희한하게 아니, 뭐 곱하기니까요. 곱하기에 대한 숫자가 쭉쭉쭉쭉 찍혔고, 어쨌든간 내가 원하는 건 어쨌든간 이런 식으로 50이 넘는 값이 어떻게든 찍지 않으려면 여기 위에다 넣으면 되긴 하는데, 어쨌든 뭔가 이런 게 아니라 내가 아예 최초에 50이 넘는 게 만약에 찍혔으면 이 이중 for문 자체를 다 나가고 싶어. 그러면 이거를 이런 식으로 변수를 한 번 더 체크를 한다거나, 한 번 더 체크를 하면 일단 동일하게 되긴 합니다. 어? 아, J가 없네. J가 없으면 이걸 또 이런 식으로 콤마 0, J는 0 이런 식으로 쓰고 얘는 뿅 지우고 뿅 지우고 하면 되긴 합니다만, 어쨌든 이래서 내가 원하는 건 어쨌든 간 최초에 50이 넘는 거를 벗어나면 그 다음에 내용을 안 찍고 싶은 내용인 거예요. 자, 어쨌든 최초로 50보다 넘는 게 나왔더니 안 찍혔죠. 그래, 이거를 동작은 하나 코드가 지저분합니다. 일단 그리고 코드가 완벽하게 똑같은 코드가 여러 번 나왔죠. 이게 코드 중복은 정말 안 좋거든요. 자, 그래서 그러면 다음 방법이 이제 bool bcheck라는 놈을 두고 false 이러면 bcheck는 true, 그리고 이 내용은 지우고 bcheck가 true이면 해줄라. 일단 내용은 동일해요. 내용은 동일해요. 그러니까 아이고 뭐야 이거. 실행되면 그 동작은 똑같습니다. 맨 마지막에 50, 자, 여기까지 찍히고 끝나죠. 동작은 똑같아요. 어쨌든 근데 원하는 동작은 했으나 뭔가 최초 50보다 높은 숫자가 나왔으면 그 다음에 바로 이 반복문을 나가고 싶었다. 그 동작은 했으나 변수를 하나 더 써야 돼요. 그래서 이럴 때 goto를 쓸 수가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쓰고 이건 지우고 end for 딱 이렇게. 그럼 여기로 갑니다. 여기로 뛰어요. 만약에 50보다 높아 end for를 한 다음에 그 다음부터 실행이 돼요. 그러니까 코드가 조금 더 간결해지는 느낌이 있죠.
요렇게 이게 이중 for문 이상이나 삼중 for문이 된다거나, 그리고 for문 for문 안에 if문이 막 더럽게 막 엄청나게 막 여기도 있고 여기도 if문 있고 여기도 막 스위치문 있고 그러면 코드가 되게 보기 힘들어요. 근데 어떠한 조건이 만약에 만족이 됐어. 여러 다중 for문 안에, 다중 반복문 안에서 그랬을 때 나가기 위한 용도로는 뭐 나쁘진 않습니다. 근데 일단 가독성이 이렇게 딱 단방향이어야 돼요. 얘가 간 다음에 여기서 또 일로 가고 이건 좋지 않아요. 이건 최악이고 절대 이렇게 쓰면 안 되고요. 딱 단방향. 여기서 여기로 간다. 이런 느낌으로는 뭐 나쁘지 않은데 그래도 어쨌든 여러 개 쓰는 건 정말 최악입니다. 여러 개는 저도 단 한 번도 써본 적이 없어요. 일단 정말 유지보수 안 좋기 때문에요. 어쨌든 가급적 사용은 회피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return문인데 return문은 나중에 할 거예요. 네, 함수에서 쓸 건데 함수를 종료시키는 역할을 하고요. 종료를 시킬 때 여기서 계산된 내용을 바깥으로 넘겨주는 역할도 하는데 요건 어쨌든 다음에 할게요. 고생하셨습니다.